선교방송을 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대표로 계신 김정숙 목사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멘.
저는 열린 선교방송 대표 서한나 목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수를 치려면 확실히 쳐주셔야죠. 지금 이 시간 5분 칼럼 시간인데요. 로마서 13장 11절 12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말씀의 제목은 세상을 깨우자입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아멘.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아멘.
아멘.
주님 오실 날이 매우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세계 선교복지신문 방송을 통해서 40개 방송지국을 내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히.
아멘.
그냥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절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주님이 가시면 요한복음 9장 4절에 내가 가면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말씀하셨고, 마태복음 13장에도 보면 사람들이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주님이 가신 후 2000년 동안 영적 밤이었습니다. 그래서 방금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자다가 깰 때가 됐다. 이제는 무엇에 잠들어 있었습니까? 우리가 욕심에 잠들어 있었고, 나의 의에 잠들어 있었고, 물질에 잠들어 있었고, 세상 향락에 잠들어 있었고, 주여 주여 하면서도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고 교회 문턱만 왔다 갔다 하지 않았는지, 이제는 말씀에 깨어서 올바른 신앙을 할 수 있도록 도우라고 오늘도 코리아 선교 방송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사야 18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산들 위에 기호를 세우시고 거기서 나팔을 부신다고 합니다. 지상에 사는 모든 거민은 나팔 소리를 들으라, 이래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25장에도 열처녀 비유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주님 오실 날이 너무나도 멀기 때문에 신부들이 마중을 나가서 동구 밖에서 다 졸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등가기름 준비한 자는 신랑을 맞고 준비하지 못한 자는 사러 간 동안에 주님이 오셔서 천국문이 닫히고 말았어요.
우리 40개 지국에 이 방송을 내주시는 이유가 이제는 영적으로 잠든 이 세상의 모든 성도와 모든 사람들을 깨워서 다시 한번 성령의 불을 붙이고 말씀의 불을 붙이고 찬양의 불을 붙여서 주님 오실 날 넉넉히 준비하여 맞이할 수 있도록 부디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코리아 선교 방송과 40개 지국 대표님들과 관계자분들은 나팔 소리를 제일 먼저 듣고 그 나팔을 전 세계에 불어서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많은 영혼을 깨워주셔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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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저희 방송도 소개를 할게요. 제가 이제 진작 방송을 우리 김성수 이사장님한테 허락을 맡았지만 아직 이 방송 개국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번 26일 월요일 저희도 열린 선교방송 개국을 앞두고 있습니다. 먼저 개국을 하신 우리 선배 목사님들 함께 합력하고 선을 이루고 동력해서 부디 이 세상을 깨우는 영적인 나팔수가 되고 영적인 방송이 되어서 하나님 주님 기뻐하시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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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감사합니다.